여러분 안녕하세요. 돌아온 옴팡맨입니다.
그러면 어떡하지?
사실 옴자입니다. 오늘은 선생님들 몰래 릴레이 그림 그릴 거예요.
블루베리가 나왔어.
옴자 3명이서 돌아가면서 블루베리 그릴 거예요. 한 사람당 제한시간 10분 주고 완성할 때까지 그릴 거예요. 스케치는 완건니가 뜨고 있어요. 이걸 갑자기 왜 하냐면 자습하는데 심심해서 쌤들 유튜브 각 뽑자 해서 시작했어요.
언니 이건 뭐예요? 아니 그런 건 안 들어가.
조회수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고래형 무슨 만들었지?
아자스!
요즘 유행. 첫 번째 주자.
첫 번째 주자 민수.
예니엘뮤.
옐니엘뮤.
잠깐.
안 떠진다.
언니 앞에서 훈녀생정 시전하는 민수. 언니가 따줬어요.
야, 어차피 계속 쭉 찍을 거 아니잖아.
물감색은 설참 부탁드려요. 이제 진짜 시작! 먼저 반사광부터 깔아줘요. 저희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순서를 정했는데 제가 이겨서 민수랑 언니 순서를 정해줬어요. 첫 바다가 가장 위험 요소가 커서 민수를 첫 번째로 시켰는데 민수는 밑색 깔기 에이스라 잘 깔아요. 민수가 선생님이 된 것 같은 기분이래요. 민수 센스! 시험 볼 때 선생님인 척 시범 보여주는 상상을 해요. 그러면 시험장에서 선생님처럼 잘
나 30초.
진짜요?
그려지는 것 같아요.
<laughs> 신이야 미안. 너가 잘해봐.
민수 30초 남았어요.
왜 하는 거?
신이 얼마나 잘하는지 봐야겠다.
오.
이때 옆에서 왜 이것밖에 못했냐 훈수를 뒀어요.
유지하고 있어. 15초요? 오케이.
민수 끝.
다음 주자.
다음 주자.
데이엇!
라이언.
민수가 밑색을 잘 깔아줘서 위에 묘사를 할 거예요.
아, 묘사하려 했는데.
블루베리에 갈피를 넣었는데 털이 됐어요.
갈비 갈비.
언니가 전 묘사보다 밑색을 더 잘 깐다 했는데 똥고집 부려서 묘사했는데 제가 망칠 것 같아요. 아, 미친 알털 됐어요. 뚜벅초 같아질 것 같아요. 어디서 본 건 있어서 점이라도 콕콕 찍어줘요. 묘사 계속 파줘요. 근데 뭐가 달라지는지 모르겠어요. 언니가 괜찮다 괜찮다 해주고 있어요. 안 괜찮아요! 누구 앞에서 그림 보이는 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심장 떨리고 손 떨려요. 뒤에 색깔 빼줬어요. 곧 끝나요. 3초 남기고 끝났어요. 뒤처리 언니한테 맡길게요. 고인물 등장. 제가 싸지른 똥 치워주실 거예요.
이거 근데 왜 안 한 거야? 이렇게 튀어나온 거?
정리요? 어, 맞아요.
묘사하고 싶어서. 이거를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언니 뭐라 하기 금지라 하셨잖아요.
살릴 수가 없음.
살릴 수가 없음.
아니 잠깐 언니, 이거 말투랑 개똑같았어요. 미친 너무 웃겨요.
이런 거는요.
고인물 실전 묘사 들어갑니다. 다들 두 눈 똑바로 뜨고 보세요.
아, 물감을 다 써놓고.
죄송해요. 블루베리 묘사 점으로 콕콕콕 빠르게 들어가줘요.
언니는 참을 수가 없음.
아! 제 묘사 지워버려요.
눈곱을 못 봐주겠음.
그릴 땐 우쭈쭈 해주더니 언니가 손대니까 돌변했어요.
언니는 봐줄 수가 없음.
언니 5분 남았어요. 물방울 묘사해줘요.
오.
튀기기 묘사.
여러분, 고인물 실전 묘사 두 번째 스킬 나갑니다.
이렇게 붓으로 탁탁탁 튀기면 너무 광범위해.
맞아, 저도 그렇게 하는데.
어.
앞으로 튀기기 묘사 이렇게 해요.
근데 나뭇잎에 튀겼음. 아, 내가 미색 깔걸.
민서야, 봤지?
언니 저예요?
밑색 민수가 깔았어요.
아니, 그냥.
<laughs> 야, 너 묘사로 덮은 거야, 이거는. 언니 맞죠? 솔직히. 영상 돌리기 하면 확인할 수 있어.
남 탓하는 민수.
아니, 난 뭘 안 했는데. 그냥 내가 깔면. 성윤쌤이 나의 단점이 블랙을 너무 막 찍는다는 거였어.
이제 블루베리 블랙 찍어줘요.
언니 근데 저도예요.
응.
그리고 전 모든 물체에 블랙을 다 찍어요.
나도.
언니랑 공통점 생겼어요.
진짜 밝아야 하는 부분에도 꼭 찍어요.
나 아니야.
손절당했어요.
끝났다.
고마친 하나 끝. 다시 돌아온 민수예요. 30분 지났는데 아직도 안 끝났어요. 나무십 빨리 칠해줄게요. 님들 수식 끝나기 일주일 남았어요. 저는 수식 끝나면 언니랑 민수랑 점핑 다이어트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에버랜드도 가고 잠도 많이 잘 거예요. 생각만 해도 설레요. 근데 왜 진도 안 나가고 노냐고요? 이런 날도 있는 거죠. 민수가 나무십 묘사를 해줘요. 아, 갑자기 저로 넘어갔어요. 나무십 블랙을 제가 마저 올려요. 이제 닭묘 들어갑니다. 옛날에 제가 닭기 묘사를 진짜 못했는데 이젠 좀 인간 수준으로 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팁 들어갑니다.
고3 현역에 닭묘 실전 팁 들어갑니다. 붓으로 물을 탁탁탁 튀겨줘요. 그럼 블루베리가 자연스럽게 닦여요. 이거 쌤들이 보시면 너무 민망할 것 같아요?
언니 왜요?
사실 올려주실까도 걱정이에요.
재밌잖아요.
학원 망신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나뭇잎을 안 닦을 거야?
제 입맛대로만 하고 있어요.
아니.
저는 묘사보다 밑색 까는 걸 더 좋아해요. 근데 묘사한다고 깝쳐서 똥그림 됐어요.
아니 언니가 블루베리 화이트 다 해주세요.
샤갈! 다시 언니로 돌아왔어요. 이제 화이트 찍어줘요.
와우.
블루베리에 눈을 뗄 수 없는 걸! 요즘 골반 신드롬 때문에 짧은 치매 빠졌어요. 어? 화면이 왜 이러죠?
좋아요 200개 넘으면 제대로 끼려오겠습니다. 언니가 제가 닦은 묘사 위에 화이트를 찍고 있어요. 영광이에요. 그림 멀리서 한번 봐줘요. 언니 차례도 끝, 이제 끝이 보여요. 민수, 정리하세요.
나 좋은 것 좀,
좋은 부적?
어, 좋은 부적 좀,
민수가 잘 드는 부적 추천해달래요.
유명한 부적 좀 알려주면 안 돼?
그게 제일 유명하지 않냐?
당집이요? 그건 좀 무서워요.
그건 좀 무서워요.
그러면 그런 걸 믿으시면 안 되죠.
<laughs> 아니, 저건 약간 귀여운 미신.
님들 입시할 때 귀신을 보면 합격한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제가 입시가 너무 간절해서 일부러 귀신을 찾고 다녔어요. 근데 귀신은커녕 무서운 곳을 가도 무섭지가 않은 거예요. 일부러 빈집 골목길로 다녔는데 올해 꼭 귀신 봐서 입시 성공하고 싶어요. 이거 말했더니 주변에서 고스트 헌터래요. 푸하하. 민수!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 화이트 거의 다 쳤어요. 와, 끝이 보인데 와. 70분 만에 완성했어요. 왕언니 5할, 민수 3할, 신이 할로 완성.
좀 고정을 해야겠어.
옴팡맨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다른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그럼 옴팡맨 아자스.